안녕하십니까. 5월 20일입니다. 금요일이네요. 시간이 자꾸 흘러가고 시세는 자꾸 흔들리고 있고 이런 상황인데, 자꾸 시장 이야기 해봤자 도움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고, 그 시간이 언제까지 우리를 힘들게 할지 그거는 또 알 수 없는 상황이죠. 여기서 시세를 더 빠질 가능성도 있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시세를 뺄 가능성도 많다. 이거 뻔한 말을 계속하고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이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버틸 수 있는 고통을 주느냐, 버티기 힘든 고통을 주느냐, 이것의 문제일 텐데, 요거를 이제 가격으로, 시간으로, 여러 다방면으로 우리를 괴롭힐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제 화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지난번에도 화폐에 대한 이 썩어빠진 화폐 이 시스템 요거를 말씀드렸었는데, 지금의 상황이 결국에는 화폐 때문에 생긴 일이죠. 금리 인상, 그쵸? 금리 인상을 왜 해야 되는 것이고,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왜 우리가 힘들어야 되는지, 요거를 한번 간단하고 좀 요렇게 한번 이야기 해볼게요. 모르겠어요. 간단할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제 머릿속에 있는 이 썩어빠진 이 화폐 시스템에 대해서 좀 이렇게 한번 이야기 해보려고 해요. 이 돈이라는 거는 무엇인지, 그죠? 사람을 아주 욕심에 빠지게 만드는 게 돈이고, 그죠? 돈이면 세상 안 될 게 없는, 그죠? 모든 게 다 되고 그런 게 돈입니다. 근데 이 돈이라는 거를 누가 만들어내는가? 요거를 본다면은 국가 정부에서 만들어내고 있죠. 일단 미국에서 국제통화기금이 달러니까 미국에서 하는 짓거리를, 이거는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국가들이 다 똑같은 짓거리를 하는 거니까요. 근데 일단 미국 달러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앙은행에서 일단 돈이라는 걸 발행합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서민들을 이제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쥐락펴락 할 수 있겠죠. 통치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쥐락펴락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발행이 되느냐? 이 돈이라는 거를 그냥 종이에다 잉크로 찍어내는 거죠. 그리고 사회적 합의로 인해서, 야, 이거는 앞으로 이만큼의 가치가 있는 거니까 이제 우린 앞으로 이렇게 인정해 줄 거야. 이렇게 만들고 돈을 처음에 만들어냅니다. 처음에 만들어내면 처음에는 예를 들자면은 1달러로 할까요? 1,000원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뭐 새우깡도 살 수 있겠고, 그죠? 예전에는 새우깡을 1,000원이면, 아, 이것도 우리나라로 들어오는데, 그 뭐 미국의 제품을 뭘로 예를 들어야 될지 몰라서 일단 이렇게 말씀드려요. 뭐 새우깡하고 달러하고 뭐 헛소리 하지 마 이렇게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새우깡이 제가 어렸을 때는, 제가 뭐 이렇게 하면은 제가 나이가 탄로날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렸을 때는 100원 이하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새우깡 투명 봉지에 있을 때. 그랬는데 어느샌가 100원이 되고 300원이 되고 500원이 됩니다. 근데 이런 일이 왜 생기느냐를 보면 뭐 정부에서 돈을 계속 찍어내기 때문이죠. 이 돈을 찍어냈다면 회수를 해야 되는데 뭐 회수 못할 만큼 계속 찍어내는 거예요. 근데 그 계속 찍어내는 돈이 야기시키는 일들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뭐 그냥 간단하게 새우깡이 올라서 이렇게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돈이라는 거를 찍어서 시장에 푸는 건데 어떻게 푸냐? 그럼 은행들한테 풀어요. 은행들한테 풀면 은행에서 대출이라는 걸 해주죠. 왜냐면 모든 사업과 모든 일을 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그러면 돈 있는 사람들만 돈을 쓴다? 이건 말이 안 되고, 돈이라는 걸 애초에 정부에서 찍어냈기 때문에 뭐 돈을 풀겠죠. 그렇다면 이제 신용이 필요해요. 뭐 일단 처음에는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누구한테든 다 똑같이 대출을 해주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으로 볼게요. 그러면 자산가들, 돈이 많은 사람들은 뭐 아실 거예요. 금리, 기준금리가 있지만 기준금리는 솔직히 우리 서민들한테는 크게 와닿지는 않아요, 사실. 왜냐? 우리는 은행에 가면 항상 고금리니까. 서민들은 은행에 가면 항상 고금리입니다. 그건 알고 계실 거예요. 돈이 많은 사람들은 저리로 돈을 빌릴 수 있고, 뭐 돈이 없거나 돈이 없으니까 신용이 없겠죠. 서민들, 그쵸? 그리고 직업이 뭐 내가 뭐 어떤 직업을 하는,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느냐, 요거에 따라서 또 금리가 다릅니다. 공무원들은 금리를 또 저리에 받을 수 있고, 대기업 다니는 이 사람들은 또 저금리에 받을 수 있어요. 자산이 많든 적든 간에. 이런 걸 신용이라고 하는데, 어찌됐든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이게 아이러니예요. 돈이 많은 사람들은 대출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죠? 서민들이 돈이 필요한데 기준금리보다 서민들한테는 더 고리를, 더 비싼 이자를 주고 돈을 빌려주고, 돈이 많은 사람들, 굳이 대출이 필요 없는 사람들은 저리에 돈을 빌려줍니다. 미국으로 봤을 때는 실질적인 마이너스 금리로 돈을 빌려줬어요. 하지만 이거 서민들한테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자, 나는 돈이 많아요. 나는 돈이 많아서 이 은행에서 이자를 뭐 거의 공짜로 주는 겁니다. 그럼 내가 갖다 쓰고 싶은 만큼 갖다 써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욕심이 나죠. 부동산을 사들입니다. 자산들을 사들이기 시작해요. 왜냐? 이거 뭐 내가 이거 팔아서 주면 되고, 뭐 언제든지 갖고 싶을 때 갚으면 됩니다. 이자가 뭐 거의 없으니까요.
그러면 독점을 하게 되겠죠? 예. 저는 여러 부동산을 살 수 있어요. 근데 서민들은 어떻습니까? 은행 이자가 비싸니까 뭐 굳이 집을 살 필요도 없어요. 빌려서 사고, 우리나라는 뭐 평생 집을 사기 위해서, 요거 나중에 다시 이야기할게요. 근데 미국은 굳이 집을 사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사실 그냥 매달 월세를 낸다거나 뭐 이렇게 해서 살고 있죠. 전세도 잘 안 산다고 해요. 근데 이게 나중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 부자들은 계속 계속 사들이죠. 서민들한테 월세를 받으니까요. 거기서 수입이 생기잖아요. 근데 내가 은행에다 줘야 되는 이자는 거의 없습니다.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요게 계속해서 이루어지다 보면 돈이라는 게 가치가 이제 하락하기 시작하죠. 왜냐? 계속 발행이 되니까. 계속 찍어내니까. 자, 이 원달러 1,000원짜리를 처음에는 100장만 발행했는데 나중에 발행하다 발행하다 보니까 1,000장이 됩니다. 그러면 그죠? 100장에서 200장까지만 갑시다. 예. 처음엔 100장을 발행했는데 가다 가다 200장을 발행하게 돼요. 그러면 가치는 반으로 줄어들겠죠? 그러면 서민들한테 이제 오는 겁니다. 서민들한테 이제 오는 거예요. 내가 월급은 항상 100만 원을 받았어. 작년에도 100만 원 월급이었고 뭐 물가 인상률에 따라서 얼마 올려줬으니까 요번 달에 뭐 105만 원 받았다고 합시다. 올해. 이렇게 해서 계속 100만 원에 대한 월급을 나는 계속 받고 있었어요. 근데 이 중앙은행에서 돈을 계속 발행하니까 그러면 100장 풀렸던 게 200장을 풀리게 되면 그러면 가치는 반으로 줄어들잖아요. 나는 급여를 100만 원을 받았지만 결국에는 50만 원을 받은 것과 똑같이 되는 거예요. 왜냐? 모든 가격이 올라버리니까. 왜냐? 자산 가격이 올랐으니까. 그죠? 내가 식당에 가갖고 밥 한 끼 점심 먹으러 갔습니다. 5,000원. 예전에는 뭐 백반이 5,000원이었다면 어느샌가 10,000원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100만 원을 월급을 받았는데 작년에 100만 원과 지금의 100만 원은 너무 많이 다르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화폐라는 게. 이런 거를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이 인플레이션을 야기시킨 새끼들이 어떤 새끼들입니까? 그죠? 근데 자기네들은 또 인플레이션을 잡겠다고, 자기네들이 만든 인플레이션을 잡겠다고 금리 인상을 시킵니다. 그럼 또 어떻게 되느냐? 금리 인상을 시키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래서 고액자산가들은 이미 이 이자가 쌀 때 돈을 받아서 자산을 샀고 이미 수익을 많이 냈습니다. 서민들한테 월세를 받아서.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아직까지도 그들은 이자가 비싸지 않아요. 아직까지도. 그렇다면 자산을 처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모르는 서민들은 그 하락할 집을 살 수도 있어요. 안 사면 다행입니다만. 왜냐? 누군가가 사야지만 팔 수 있는 거잖아요. 공급과 수요가 이게 맞아 떨어져야 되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존망 타기 시작하는 겁니다, 서민들은. 왜냐? 나도 돈을 빌려서 썼는데 이거, 왜냐면 작년에 100만 원 받아서 생활했는데 지금은 100만 원 받아도 50만 원 받는 것과 똑같으니까 돈이 자꾸 모자라잖아요. 그러면 빌려야죠. 이렇게 저렇게 빌려서 썼습니다. 이자가 싸니까. 비싸지 않으니까라고 할게요, 서민들은. 그래도 다음 달에 받아서 또 이자 내고 쓰고 이런 식으로 썼단 말이죠. 갑자기 이자를 올려버려요. 중산층 얘기해볼까요? 집 깐당깐당한데 집 샀습니다. 대출 받아서 샀어요. 금리가 올라요. 집 팔아야 되는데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고액자산가들은 집을 처분해서 갚아버리면 되니까요. 그동안에 거의 마이너스 이자였으니까요. 이런 상황이 생겨버려요. 이게 화폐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이거를 체감하기 힘들죠. 단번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니까요. 금리 인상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금리 인상 당연히 해야지. 심각한 거죠. 금리 인상을 왜 해야 되는지. 왜? 자기네들이 만들어 놓고 자기네들이, 이거는 자기네들이 쥐락펴락 하는 거고, 이거는 지금 미국 내에서만, 국가 내에서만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러면 외적으로 볼게요. 중국하고 미국이 방구 좀 끼는 나라죠. 우리나라는 뭐 축에도 못 낍니다, 아직. 그러면 얘네들이 자기네들이 돈을 찍어서, 그죠? 위안화도 힘이 생겼잖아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미국으로 얘기를 들었으니까 예를 달러를 계속 찍어서 해외까지 투자를 했잖아요. 그죠? 해외까지 투자해요. 개발도상국에 투자를 하다가 그 돈으로 투자를 하다가 이율이 올라가면 거기서 다 팔고 나와버립니다. 거기서 수익이 났다라면, 그 나라에서 수익이 났다라면 거기서 지출도 있었고 요렇게 이게 계속 유지된다면 괜찮아요. 하지만 그게 되지 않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 개발도상국들은 그냥 망해버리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한번 겪었잖아요. 이런 것들로 자국 내 국민들을 쥐락펴락하고 전 세계를 쥐락펴락하고, 이게 달러고 기축통화예요. 이 썩어빠진 시스템으로 지금까지 버텨왔고 앞으로도 버티려고 해요.
근데 어느 날인가 갑자기 암호화폐 비트코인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미국에서. 근데 하지만 민주주의 국가, 만약에 우리나라였다만 하더라도 어떻게 막아봤을 거예요. 하지만 미국은 다르죠, 상황이. 너무 자유롭죠. 어떻게 통제도 잘 안 되죠. 돈 아니면 통제가 안 됩니다. 근데 이 비트코인이라는 게 폭등을 하죠, 18년에. 이게 비트코인을 저희가 투자를 해야 하고 할 수밖에 없고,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하나 이야기 해볼까요? 이 돈이라는 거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에 100만 원 받고 올해도 100만 원 받지만 이 100만 원이라는 게 똑같이 내가 그러면 나는 열심히 살아서 은행에 예금을 했어요. 예금을 했는데 반통이 날아가 버린 거죠. 물론 이자는 받았겠죠. 조금의 이자는 받았어요. 내가 1년 동안 열심히 2년 열심히 일해서 한 달에 50만 원씩만 쓰고 50만 원씩 저축해갖고 2년 동안 1,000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내가 만든 1,000만 원이 물론 내가 1,000만 원으로 받지만 500만 원인 거죠. 네. 1,000만 원, 숫자는 1,000만 원이 맞아요. 하지만 결국엔 내가 받는 건 500만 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나라에서 내 돈을 뺏어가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세금 떼고 줍니다. 놀랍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지금 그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전 세계가. 그게 화폐예요. 심각하죠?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고 아둥바둥 살고 있습니다. 이거는 미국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집값이 계속 오르죠. 코로나 이후로 더 하잖아요. 그죠? 푸니까 자꾸 돈이 푸니까. 뭐 우리나라 집값은 뭐 고공행진 계속 할 것 같지만 그렇지 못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중국에서 이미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 일본은 이미 난리 났고, 그럼 결국엔 우리나라도 올 텐데 어느 정권에서 이거를 해결할지는 몰라요. 총 맞고 죽을 수도 있어요. 그 대통령은 총을 맞을지 화살을 맞을지. 하지만 한 번은 겪고 넘어갈 일이에요. 벌어질 일이고요. 언제가 될지는 모릅니다. 저도 10년 후 20년 후 언제가 될지는 몰라요. 하지만 빨리면 빠를수록 좋아요. 늦으면 늦을수록 일이 커지니까요. 근데 어느 정당도 어느 대통령도 그걸 할 생각은 없을 거예요. 물론 자기가 죽고 몇십 년 후에 평가받겠죠. 하지만 당장은 난리 나니까요. 그 정당은 향후 몇 년 동안 정치 생명이 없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지 몰라요, 사실. 알고 있지만 할 자신이 없는 거죠. 예. 대통령 누굴 뽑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미국 민주당과 공화당의 싸움, 우리나라 민주당과 한나라당 옛날 얘기로 할게요. 예. 백날 싸워봤자 어차피 똑같은 놈들이에요, 사실. 돈 많은 사람들의 편이냐, 뭐 서민들의 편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절대 아닙니다. 노조의 편이냐, 돈 많은 사람들의 편이냐 이거죠. 서민들의 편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작년에도 100만 원 받았고 올해도 100만 원 받았지만 지금에 받는 100만 원은 50만 원과 같은 위치다. 근데 내가 여기다 예금까지 한다? 그럼 이 지금 50만 원인데 내가 또 은행에다 돈을 저금하고 이거를 내년에 찾으려고 한다? 내년에 30만 원이 될지 20만 원이 될지 40만 원이 될지 그거는 가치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자산시장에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내 돈은 계속 마이너스 되고 있는 거예요. 은행에 돈이 있으니까 안전하다? 절대 아닙니다. 잘 고민해 보셔야 되고, 지금 뭐 루나 사태는 이야기 안 할게요. 이 루나 사태는 이율이라는 게 물가 인상률보다 훨씬 더 높아야지만 은행 예금하는 게 의미가 있어요. 코인 투자를 하시든 주식 투자를 하시든 어딘가에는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부동산에 투자를 하든, 우리나라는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부동산에 투자를 하죠. 대부분. 뭐 아니야 나는 살기 위해서. 하지만 결국엔 투자예요. 네. 어떠신가요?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떤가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답이 안 나오죠? 네. 답이 안 나옵니다, 사실. 지금 젊은이들은 알잖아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집 한 채 살 수 없다는 것을. 노력해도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는 것을. 이게 왜 이렇게 됐느냐? 화폐의 무분별한 발행 때문이에요. 열심히 살고 노력하는 사람이 잘 살아야 되는 게 당연한 이치인데 그러지 못하는 사회로 만들어버렸죠.
젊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코인은 뭐 그러면서 뭐 몇 년 전에 유시민이 미친놈이 그랬죠. 코인 투자 어쩌고 저쩌고. 기득권들은 무슨 이야기를 할지 몰라요. 전 세계 기득권들은 서민들을 조종하려고 하죠. 달콤한 이야기로. 지금 뭐 친서민을 주장하는 정당들은 다 그래요. 보수, 진보 이거 뭐 필요 없습니다. 사기꾼들이에요. 똑바로 알려주질 않아요. 똑바로 알려주면 자기네들은 기득권이 없어지죠. 이런 것들을 9시 뉴스에서 이야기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언론에서 이런 이야기하면 큰일 나겠죠? 하지만 자기네들이 서민을 원하는 정치를 한다면 이야기해줘야죠. 언론도 장악했었잖아요, 한동안. 아무도 우리를 지켜주는지는 않아요. 그러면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뭐 당장 내일 시세가 오르니까 투자를 해야 되고 이런 이야기는 뭐 이제는 필요 없어요, 사실. 내가 왜 이곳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야, 그럼 비트코인도 똑같은 거 아니야. 코인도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는 왜 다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장 내가 다음 달에 수익이 얼만큼이 나오고 이런 거를 떠나서 내가 은행에 예금을 해야 되는 것인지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인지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더 떨어진다, 뭐 20K 간다, 20K면 2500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4천만 원, 뭐 그러면 이렇게 비트코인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3,800만 원 은행에다가 예금해놓고 내년 후년에 찾으면 2,500입니다. 예. 그 비트코인이 내년 후년에 2,500일 것이냐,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예. 내가 1,000만 원을 4천만 원을 은행에다가 예금을 해놓고 이 4천만 원의 가치를 그대로 받을 자신이 있다면 그럼 당연히 예금해야죠. 하지만 내가 찾을 때는 그 가치가 현저히 떨어진 거라는 거예요. 물론 이자를 주지만 그 이자가 해증을 해주지 못해요. 우리 보험 많이 들잖아요. 아, 뭐 누구 죽으면 1억. 그죠? 20년 전에 나 죽으면 1억짜리 보험을 들었습니다. 그럼 제가 뭐 한 몇십 년 후에 죽겠죠? 예. 1억, 그때 가서 1억이 뭐 얼마나 대단할까요?
그때 가서. 보험사들의 문제일 가능성도 있지만 보험사들도 뭐 금융사잖아요. 꿰뚫고 있는 거예요. 예. 모르겠습니다. 제가 내일 죽어서 뭐 1억짜리를 저희 가족들 <laughs> 1억을 받아갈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다는 겁니다. 이 돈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하루하루 뭐 시세 뭐 몇 프로 떨어졌어, 몇 프로 떨어졌어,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 비트코인이 위험자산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시세가 큰 폭으로 움직이는 이유는 아직까지는 초기라는 이야기입니다. 주식시장이 안정적이죠. 이미 배가 불러 뭐 더 이상 먹을 게 별로 없다는 거예요. 뭐든지 초기에는 큰 폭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힘든 시간이고 저조차도 쉽지 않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내가 왜 투자하는지를 정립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돈이라는 게 앞으로 지금까지 어떻게 흘러왔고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요거를 생각하신다면 지금 힘든 게 조금 반으로 줄어들지 않을까요? 내 돈이 지금 코인 시장에서 뭐 2% 떨어지고 1% 떨어지고 뭐 이러는 건 뭐, 근데 자고 일어나면 돈의 가치는 항상 떨어져 있습니다. 뭐 은행 통장에 숫자는 그대로 써 있습니다만은 가치는 떨어진다는 거죠. 오르락 내리락 하지도 않아요. 지속적으로 떨어지죠. 너무 기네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잘 고민해 보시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뭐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하든 어디에 투자를 하든 돈이란 어떻게 움직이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이고 이들은 나를 우리를 어떻게 조종을 하려고 하는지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중요한 이야기 같아요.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거를 알고 살아가는 것과 모르고 살아가는 것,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